안녕하세요. 금융 큐레이터 지니입니다. 제가 항상 핸드폰 카메라로 영상을 찍다가 오늘은 이제 집에 있는 카메라를 꺼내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어요. 뭔가 좀 다른가요? <laughs> 오늘은 되게 기본적인 거지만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보려고 해요. 예적금을 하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나뉠 수가 있어요. 자산가들 같은 경우에는 자산 배분의 일종으로서 이 예적금 비중을 가져가게 되고, 아니면은 내가 사회초년생이다, 돈을 모아야 한다 이럴 경우에는 돈을 모으는 목적에 의해서 예적금을 가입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은행에서 작성된 2023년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를 한번 보시면 부자 1인당 총자산 평균 보시면 지금 2022년에 지금 부동산이 조금 줄어들어가지고 72억 정도가 돼요. 총 자산 중에 부동산이 55%, 금융자산이 43%, 금융자산 중에서 거의 반 이상이 예적금, 채권, 현금에 들어있습니다. 지금 부자들은 불확실성에 대비해서 현금, 예적금, 채권 비중을 굉장히 증가시켜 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나면 이 보고서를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작년까지는 은행에서 근무를 했었고 은행원이었고 지금은 은행 밖에서 금융 상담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요즘에 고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예금, 적금 이율이 다 높습니다. 근데 보통은 예금보다 적금 이율이 높잖아요. 그래서 적금 만기된 돈을 다시 입출금 통장에 넣어서 기다렸다가 다시 고금리 적금을 가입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적금, 예금 가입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적금이랑 예금은 목적이 달라요. 적금은 돈을 모으는 거고요. 예금은 돈을 굴리는 거예요. 내가 매달 얼마씩 저축을 하겠다라고 하면 적금을 가입을 하면 되고, 적금이 만기된 돈이나 내가 목돈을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예금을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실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예금 이율보다 적금 이율이 조금 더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자세히 보니까 사람들이 적금 만기된 돈을 다시 입출금 통장에 넣었다가 다시 적금을 가입하고 있으시더라고요. 네이버 이자 계산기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10만 원씩 한다고 해볼게요. 10만 원씩 1년 5%를 해요. 그러면은 원금이 120이고 세전이자, 이자 소득세 떼고 27,000원을 받게 돼요. 5%인데도 얼마 안 되죠? <laughs> 그리고 예금에 똑같이 120, 1년 5% 해요.
그러면은 이자가 6만 원이고 세금 떼고 5만 원 받아가요. 똑같은 이율이라고 했을 때 예금이 적금의 2배 정도 받아가죠. 근데 보통은 예금이 3%, 적금이 5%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예금이 3만 원, 적금보다 더 높아요. 지금 예금이 금리는 더 낮지만 적금보다 이자가 더 많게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적금은 처음에 10만 원 넣은 거는 쭉 1년 12개월 5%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10만 원 넣은 거는 10만 원 곱하기 5%에 12분의 11, 그러니까 11개월 남았으니까 5%에 12분의 11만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섯 번째 달에 들어간 거는 나머지 6개월치 5%에 12분의 6만 받겠죠. 그리고 마지막 달에 들어간 10만 원은 10만 원 곱하기 5% 곱하기 12분의 1, 이렇게 이자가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적금 이율이 아무리 높아도 예금 이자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금은 처음에 120 넣고 쭉 1년 동안 5%를 다 받는 거죠. 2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적금 만기된 돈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시 적금에 가입하지 마시고 이 120만 원 원금 플러스 이자는 다시 예금으로 묶어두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예금 적금을 가입할 때 그래도 잘 가입하고 싶잖아요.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기본 금리가 높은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네이버에 정기예금 금리라고 하면은 여기 최고 금리 순으로 나와 있는데 이걸 기본 금리 순으로 해요. 그래서 기본 금리가 높은 걸 가입을 하면 우리가 우대금리 받으려고 이것저것 안 해도 되거든요. 이거 헤이 정기예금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일단 대상이 실명인 개인이면 4%를 준대요. 10만원 이상 2억 원 이하. 이게 조건이 다네요. 이거는 되게 간단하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그린 세이브 예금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제 3.8이고 첫 거래 고객한테만 4.1%까지 우대를 준대요. 이건 첫 거래가 아니면은 아까보다는 메리트가 조금 없겠죠. 이런 식으로 금리가 높은 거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금, 적금 둘 다 만기를 1년 이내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은행에서 가끔 있다 보면은 적금 3년짜리 이렇게 가입하러 오시는 <laughs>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3년을 채우는 거 잘 못 봤어요. 왜냐면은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기 때문에 3년을 하는 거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큰 것 같아요. 우리가 3년이라는 시간은 좀 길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중간에 해지해도 원금은 나오거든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이자를 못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년 이내로 설정을 하시고, 예적금 같은 경우에는 만기 1년이나 2년이나 금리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아요. 그래서 1년씩 계속 연장하는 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적금은 1년씩 끊어서 가입을 하시고 1년 지나고 원금 플러스 이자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다시 재투자를 해서 복리효과까지 누릴 수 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적금 같은 경우에는 월복리 상품이 이자가 조금 더 나와요. 그리고 자유적금보다 정기적금 금리가 조금 더 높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도인출이 가능한 것을 선택을 하면 중간에 돈이 필요할 때 해지하지 않고 중도 인출을 해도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옵션이 있으면 현금 유동성을 조금 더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오늘 영상에서 드리고 싶었던 말은 적금이 만기가 되면 만기된 원금 플러스 이자를 예금에다 묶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고금리 적금에 가입을 하게 되면 이자를 덜 받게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적금이 만기가 되면 예금이나 다시 목돈을 굴릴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찾아서 제자리를 찾아주고 다시 매월 적금을 가입해서 목돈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